아들을 보고 놀라는 엄마.
아들 무슨 일이야? 왜 갑자기 왔어?
출장 가는 길에 먹을 것 좀 사왔어요. 우리 정숙이는요?
여보?
시누이는 화들짝 놀라고
방에서 쉬고 있어.
여보, 몸도 안 좋은데 왜 나와 있어? 방에서 쉬지.
오빠 새언니가 누워있는 것도 지겹다고 해서 나랑 같이 수다 좀 떨고 있었지.
난 설마 집안 일 시킨 줄 알고 깜짝 놀랐네.
얘는 정숙이 유산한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어떻게 집안일을 시키니? 우리 둘이서 다 했지.
맞아, 오빠.
수고 많으셨어요. 옥순아, 니 볼일 봐. 어머니도요.
눈치를 주는 시어머니.
여보, 이번에 출장 가면 얼마나 있다 오는 거예요?
삼 주 정도 있다가 한국 들어올 거야. 여보, 점심은 뭐 먹었어?
아, 사실.
내가 삼계탕 먹였어. 반찬도 여덟 개나 해가지고 푸짐하게.
가볍게 무시하고
여보, 이거 당신이 좋아했던 과일 케이크야. 저번에 사다 준 홍삼액은 다 먹었지?
다 먹었지? 내가 쟤한테 과일도 얼마나 많이 사줬는데 아주 시애미보다 더 잘 먹어.
엄마랑 옥순이가 이렇게 챙기니까 이제 마음 놓고 다녀올게요. 여보, 잘 다녀올게.
여자는 애처로운 눈빛을 보내지만 남편이 발길을 돌리자
그거 안 내려놔. 배고프다. 당장 가서 밥이나 해.
어머님, 저 배가 너무 고파서 어지러워요.
네가 입맛 없다며? 오전에 라면 한 입 먹으니까 배고프지. 줄 때 안 처먹고 자업자득이야.
어머님이랑 옥순이는 매번 고급 한정식 시켜 드시면서 저는 불어터진 라면에 김치 진짜 못 먹겠어요.
사실 이상함을 눈치챈 남편은 다 듣고 있었고
닥쳐. 나 때는 애 난 지 하루 만에 밥 차렸어. 먹든지 말든지 네가 알아서 해.
아내는 결국 불어터진 라면을 먹고 그 모습을 남편이 지켜보는데 그때
여보.
여보, 나는 진짜 나쁜 놈이야. 날 때려줘.
그러지 마, 여보.
잠시 후
엄마!
어후 깜짝이야. 너 안 갔니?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?
이게 엄마가 유산한 지 이틀 된 며느리한테 먹인 보양식이에요?
오버하지 마. 쟤가 원래 좋아하던 거야.
그래, 맞아.
시끄러. 엄마랑 너는 내 카드로 매일 잘 먹으면서 새언니한테 다 불어터진 라면 주고 이게 가족끼리 할 짓이야?
야, 나는 너랑 네 동생 낳을 때 라면도 귀해서 못 먹었어.
우리 집안 장손 하나 못 낳았는데 그 정도면 감지덕지지? 안 그래?
그 입 다물어. 당장 나가.
피도 안 섞인 전현 때문에 여동생인 나한테 나가라고.
그래, 못 들었어. 나가라고?
이게 여자한테 미쳐가지고 엄마 앞에서 옥순이를 때려?
엄마, 제 카드로 매달 꼬박꼬박 생활비 쓰시면서 친정도 없고 갈 데도 없는 정숙이가 그렇게 미우세요?
엄마가 아들 카드도 못 쓰니? 그리고 다 널 위해서 그런 거야.
절 위해서요? 전 평생 엄마 도박빚 갚느라 하루도 마음 편하게 잔 적이 없어요. 오늘로 다 끝이에요. 카드도 돈도 전부 끊을게요.
며느리를 괴롭히던 시어머니와 시누이의 결말이 통쾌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